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22장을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이게 다윗이 모든 원수, 특히 그 사울의 손에서 구원받고 나서 하나님께 드린 노래인데요. 아주 강렬한 감사 시지요.
맞아요. 시편 18편이랑 내용이 거의 같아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익숙하게 느끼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이 노래를 보면 극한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다윗에게 정말 든든한 반석, 또 요새가 되셨는지가 아주 생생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진짜 한편의 서사시 같달까요?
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노래 딱 시작부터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묘사하는 데 사용하는 이미지들이 정말 강력해요.
아, 맞아요. 2절, 3절이죠.
네. 뭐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방패, 구원의 뿔, 높은 망대, 피난처, 구원자. 어우, 숨 쉴 틈 없이 나오죠.
정말 많네요.
이게 그냥 시적인 수사가 아니고요. 이 단어들 하나하나에 다윗이 실제로 부딪혔던 그 위협의 무게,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로 경험했던 하나님의 보호하심, 이게 다 녹아있는 거죠.
진짜 절박했구나 싶어요. 특히 5절, 6절 보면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이런 표현들은 와, 듣기만 해도 그 공포랑 절망감이 확 느껴지잖아요.
네, 그렇죠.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그 상황에서 다윗은 뭘 했을까요?
그는 바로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나옵니다. 7절에요.
아, 부르짖었군요.
네, 그리고 이제 흥미로운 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냐는 건데요. 8절부터 16절까지 보면 이건 뭐 스케일이 다릅니다. 아, 그렇죠. 그 부분 정말 인상 깊었어요. 땅이 막 진동하고 하늘 기초가 흔들리고.
네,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 연기, 불, 번개, 우레소리가 막 터져나오죠.
와.
이게 그냥 뭐 자연재해 묘사라기보다는 온 우주가 창조주의 명령에 따라서 다윗 한 사람을 구원하려고 움직이는 듯한 그런 신적인 개입을 보여주는 아주 장엄한 표현인 거죠.
맞아요. 온 우주가 진짜 다윗 한 사람을 위해서 움직이는 느낌? 특히 그 17절, 하나님이 높은 곳에서 손을 뻗어서 많은 물, 그러니까 그 엄청난 위험 속에서 자기를 건져내셨다. 이 고백이 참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네, 그만큼 절박했고 또 그만큼 아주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했다는 그런 강렬한 표현이겠죠. 이게 그냥 사건 기록이 아니라 다윗이 그 순간 느꼈을 경외감, 그 하나님의 임재 이런 걸 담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까요?
그 21절부터 25절 보면 다윗이 하나님이 자기를 구원하신 이유를 자기의 공의랑 깨끗함 때문이다 이렇게 노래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다윗의 삶을 알잖아요. 뭐 밧세바 사건 같은 큰 실수도 있었고. 그래서 이 부분을 그냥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라 조금 어렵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맞아요. 여기서 말하는 공의나 깨끗함을 우리가 생각하는 완벽함, 결점 없음 이렇게 해석하면 말씀하신 대로 좀 걸리죠.
네.
이걸 오히려 다윗이 여러 번 넘어지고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근본에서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분의 길을 따르려고 계속 애썼던 뭐랄까 그 관계적인 충성심, 진실함 이런 걸로 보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요.
아, 관계적인 충성심.
네. 그 뒤에 26절, 27절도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로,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함으로 대하시는 원리. 그러니까 다윗의 그 중심, 그 방향성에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응답하셨다는 고백으로 이해하는 거죠. 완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려는 그 끊임없는 태도, 그 방향성이 중요했다는 것. 이게 이 구절의 핵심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보니까 이해가 되네요. 관계적 충성심. 흥미로운 건 또 하나님이 그냥 방패막이만 되어주신 게 아니라 다윗에게 적극적으로 싸울 힘을 주셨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34절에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신다. 또 35절에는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긴다 이런 구절들이요.
네네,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피난처이실 뿐만 아니라 능력의 근원이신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윗 30절에서 이렇게 외치잖아요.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진으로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벽을 뛰어넘나이다.
와, 대단하네요.
네. 그리고 노래 후반부 44절에서 46절을 보면 이방 민족들까지 굴복시키는 그 궁극적인 승리도 전부 다 하나님의 도우심 덕분이다. 이렇게 선언하죠.
네, 이 장대한 노래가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로 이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왕, 그러니까 다윗 자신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인자, 그 변함없는 사랑을 베푸실 거라는 언약적인 확신으로 마무리되는군요.
맞습니다. 개인적인 구원의 노래가 이스라엘 왕조 전체를 향한 약속으로까지 확장되는 거죠.
오늘 사무엘하 22장을 통해서 정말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나의 반석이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그 생생한 목소리를 함께 들어봤습니다. 참 인상 깊네요.
네, 여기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건 이렇게 강렬한 개인의 체험이 어떻게 시편 18편이라는 공동체의 찬양으로 자리 잡게 되었는가 하는 점이에요.
아, 그렇네요.
개인의 간증이 그 공동체의 신앙 고백으로 확장되는 힘, 이게 참 놀랍죠.
네, 다윗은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반석이라고 불렀습니다. 혹시 이 노래를 들으시는 여러분의 삶에서 폭풍우를 만날 때 여러분을 굳건히 세워주는 반석은 무엇인가요? 혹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장엄하고 때로는 좀 압도적이기까지 한 이 구원의 묘사가 지금 여러분의 현실과는 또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